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바탕 생각과 마음 한자락. 모든 생각이나 감정의 근원적인 동기에는 사랑과 두려움이라는 두 에너지가 있습니다. 인간의 행동이나 의식은 두려움과 사랑이라는 바탕 생각에서부터 기원합니다. 사랑이라는 에너지는 영에서 기원합니다. 영의식에서 사랑이라는 바탕 생각이 나오게 됩니다. 두려움이라는 에너지는 혼에서 기원합니다. 혼의식에서 두려움이라는 바탕 생각이 나옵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두려움에서 나오는 마음 한자락인 부정성이 있습니다. 인간의 내면에는 사랑에서 발산되어 나오는 마음 한자락인 순수성이 있습니다. 하늘이 사람을 살필 때에는 사랑과 두려움이라는 바탕 생각에서 나온 마음 한자락을 봅니다. 두려움이라는 바탕 생각에서 나오는 부정성의 강도와 사랑이라는 바탕 생각에서 나오는 동기적 순수성이 어떠한 비중으로 발현되고 있는지를 살핍니다. 바탕 생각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그 사람의 의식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바탕 생각에서 나오는 에너지의 조화와 균형이 의식의 내용을 결정합니다. 두려움의 에너지가 많이 나올수록 몸이 무거우며 아프고 감정 상태가 불안하고 탁하고 어두운 에너지가 발산됩니다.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많이 나올수록 긍정적인 에너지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마음 한자락에는 모든 부정성들과 모든 긍정적인 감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음 한자락에 부정성이 많이 포함된 에너지가 나올 때는 혼의 영향을 받는 상념체라는 부정적 에너지와 욕심과 욕망에 근거한 에고들이 우후죽순처럼 자라나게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작은 나가 드러납니다.
내 안에 있는 작은 나는 바늘 하나 꽂을 틈도 없는 옹색한 사람과 옹졸한 사람이 되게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숭고한 사랑의 에너지는 내 안에 있는 큰 나를 꺼내서 쓸 때 확장됩니다. 내 안에 있는 큰 나는 영으로부터 발현됩니다. 내 안의 큰 나는 영의식의 발현이며 영의식의 발현은 순수함을 의미합니다. 사랑의 에너지가 발산이 될 때는 참 좋은 당신이 됩니다. 셀프 티칭은 내 안에 있는 큰 나를 깨워서 내 안에 있는 큰 나를 꺼내서 내 안에 있는 작은 나를 정화하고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 내 안에 있는 부정성들을 치유하는 데 있습니다. 셀프 티칭은 내 안에 있는 큰 나를 깨워서 내가 나를 가르치고 코칭하는 것을 말합니다. 셀프 티칭은 내 안에 있는 큰 나를 꺼내서 참 좋은 나를 나 스스로 만드는 기술을 말합니다. 셀프 티칭은 내 안에 있는 큰 나의 의식을 깨워서 나라는 의식에서 우리라는 의식으로 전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를 가르칠 수 있는 존재는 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나의 의식을 누군가가 깨워줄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내가 누군가를 의존하기 시작할 때 내가 누군가를 앞세워 내 문제를 덮으려 하거나 내가 누군가의 뒤에서 내 문제를 애써 외면한다면 내 안의 큰 나를 깨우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존재는 아는 형님도 아니며 아는 언니도 아닙니다. 나에게 영향을 가장 많이 줄 수 있는 존재는 외부에 있는 누군가가 아닌 바로 나 자신입니다. 셀프티칭은 내가 나를 가르치고 코칭하는 것이며 내가 나를 돕는 것이며 참 좋은 나를 만드는데 내가 의지를 가지고 참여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당신이 준비된 빛의 일꾼이라면 당신의 가슴에 있는 작은 나를 이기고 큰 나를 꺼내서 쓰고 있는 의식이 깨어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당신이 빛의 일꾼이라면 당신의 가슴에 있는 작은 나를 이기고 큰 나를 꺼내서 쓰고 있는 참 좋은 당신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2015년 5월 우데카.